다 같이 시간이 되었으므로 2023년도 1월 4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으로 악한 마귀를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즉각 회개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낙오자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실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에게 함께 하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앞이 캄캄하고 정신적으로 어려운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 찾아가 주셔서 저들이 독수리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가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지팡이가 되시고 아비가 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믿음 변치 않도록 끝까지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 공동체가 이 지역사회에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올해 우리 송석교회 풍랑 속에서 비로소 기뻐하게 되는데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시고 연단 내부로 말미암아 더욱더 단단하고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말라기 3장 10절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맨 마지막에 있는 1330쪽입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11조와 봉헌물에 관한 말씀입니다. 11조는 아시다시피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요. 봉헌물은 하나님께 바치는 모든 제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명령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에 대한 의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이러한 명령을 내리신 것일까요? 혹시 돈이 없으셔서 이런 명령을 하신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린 잘 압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곳간에 쌀이 떨어질 것을 걱정할 리는 만무합니다. 그럼 왜 십일조와 봉헌물을 저들에게 요구하신 것일까요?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의 생계를 위해서이고요. 또 하나는 물질을 바치는 것이 헌신의 표현 중 하나라고 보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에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린 이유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과 비슷합니다. 우린 그때 우리의 마음을 카네이션에 담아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카네이션에 담긴 의미가 카네이션이라는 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삼촌이 조카에게 용돈을 줄 때 용돈 자체를 조카가 알아주기보다 용돈에 담겨있는 삼촌의 마음을 조카가 알아주기를 삼촌이 바라는 것처럼 헌상도 헌상의 본질과 정신을 저들이 알아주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과부의 두 렙돈을 소중하게 생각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헌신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물질 외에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으로 헌신을 표현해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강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물질 그 자체가 아니라 물질에 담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십일조와 봉헌물들은 하나님을 향한 지금의 내 마음이요 헌신일 수 있는 것이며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는 말씀처럼 헌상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어서 지금 나의 믿음의 현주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너무 물질적으로 계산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막 계산기를 두드려서 조금이라도 덜 가지 않고 혹은 조금이라도 더 가지 않도록 막 무진장 애를 쓰기보다 좀 더 넉넉한 마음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는지 내 마음을 먼저 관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경외가 진실로 어떠한지, 윤택한지, 풍요로운지, 아니면 메말랐는지 그런 모습을 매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봉헌하였는지 물을 때, 만일 우리가 기계적이고 형식적인 헌상을 하였다면 가인처럼요, 이제는 마음을 바꾸어 아벨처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좀 더 정성스럽게 정성스럽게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헌신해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말라기 1장 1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헌금하는 것이 너무도 번거롭다. 하나님이 내가 바치는 이 헌상이 훔친 것인지, 저는 것인지, 병든 것인지 어떻게 아시겠는가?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흠 있는 것으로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지금 저들에게 새 것을 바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형편이 어려우면 병든 것을 바칠 수 있습니다. 또 저는 것을 바칠 수도 있습니다. 생활이 어려우면 그 어떤 것도 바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물 그 자체가 아니라 제물에 담겨있는 그들의 마음과 정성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들은 그러한 마음을 갖지 못하였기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번거롭고 귀찮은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흠은 마음의 흠을 말하는 것이지 물질의 흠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과 정성만 있다면 과부의 두 렙돈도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그의 마음이 지금 흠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오시면서 우리가 은혜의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산물들을 우리가 그대로 준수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피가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도 되고요. 그래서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일요일에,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절기를 이렇게 꼽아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 그게 바로 맥추 감사주일이었습니다. 구약시대는 있었지만 아시죠? 이제 지금은 없는 맥추 감사주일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송석교회는 수년 전부터 맥추 감사주일을 따로 드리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그럼 맥추 감사주일은 영원히 사라진 것일까요? 이 또한 그 절기 속에 들어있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서 이 절기를 다른 것으로 바꾸셨는데 여러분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수년 전부터 성령 강림주일로 지켜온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을 드리지 않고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 들어있는 마음은 형식을 달리하여 지금도 계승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예전에는 수험생들에게 찹쌀떡이나 엿을 선물로 주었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이모티콘을 이용하여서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합격을 기원하지 않습니까? 그 형식과 겉모양이 달라졌을 뿐 그 중심은 바뀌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밖에 이스라엘이 지켜온 유월절도 우리는 지키지 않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거든요. 예? 그리고 사흘 뒤에, 그러니까 초실절에 부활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맥추절과 마찬가지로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정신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유대인의 3대 절기로 장막절 있죠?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 이 또한 추수감사주일로 대체되어 갱신되어 우리는 더 이상 이 장막절, 수장절, 이 절기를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은혜의 시대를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모든 규례가 새롭게 갱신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규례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생각하고 실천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11조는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11조도 구약의 산물이므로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겠습니다. 만약 해야 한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똑같이 양을 바치고 염소를 바치면서 번제를 드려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만약 11조가 다른 것으로 갱신되었다면 저는 11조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절이 부활절로, 맥추절이 오순절로, 장막절이 추수감사주일로 갱신되었든 11조도 갱신된 것처럼 11조도 무엇으로 갱신되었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11조 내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또한 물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목사님, 11조가 모든 헌금으로 이렇게 갱신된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헌금을 통칭하여 드리면 되지 굳이 11조라는 항목을 만들어서 낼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만약 11조가 모든 헌금으로 갱신되었다고 생각하여 교회 공동체가 합의하여 생각한다면 우리 교회가, 그렇다면 저는 11조라는 항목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을 모든 헌상 속에 이렇게 투영시켜서 우리의 진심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인지, 그 헌신을 가지고 있는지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스라엘처럼 번거롭고 쓸데없는 것이라 생각하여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혹시 아닌지, 레위인이요 제사장의 삶을 혹시 신경 쓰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많은 레위인들과 주의 종들이 생활이 궁핍하여 거리를 전전긍긍하였습니다. 그들이 진정 헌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십일조라는 항목을 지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은 지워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겉모습은 달라질 수 있어도 그 내용은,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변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마음과 교회를 생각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모아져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인격적인 관계로서 친밀하고 또 사랑스러운 우리의 마음을, 감사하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연초에 헌상에 대해서 말씀을 짧게 전하였습니다. 1년에 2번, 3번 정도 말씀을 전하는데 헌상에 대해서 올해 첫 번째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로 아침 예배 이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정신을 담아, 여러분의 헌신을 담아, 하나님 향한 충성하는 마음을 담아 헌상하시기를 바랍니다. 1조 올바른 정신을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물질 있는 곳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예비된 복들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한 십일조, 온전한 봉헌을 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저녁 7시 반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다 같이 참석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